제가 지금 화이트 컬러 제일 잘 나가는 컬러긴 하거든요. 요거 지금 굽이 한 사 점 오 센티미터고 저도 사실은 이 발이 작년까지만 해도 안 그랬는데 이 발에 또 핏줄 같은 것들이 좀 이렇게 막 도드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샌들이 이제 막 얇은 끈으로 된 거나 요런 데가 이제 없으면 너무 훤히 드러나니까 민망했어요. 근데 얘는 어머? 가려줄 때는 싹 가려주고 요런 데도 지금 편하게, 이런 데도 막 읍조이거나 이렇게 딱딱한 느낌이 아니고요. 얘도 보시면 얘도 지금 소재가 말랑말랑한 소재예요. 보세요.
부드러워요.
요거 다 말랑말랑한 소재예요. 그래서 여기에 배겨가지고 딱딱하게 뭐 자국 생기고 그런 느낌 전혀 없거든요. 그리고 옆 라인까지 전부 다, 다 화이트 톤으로 맞췄고 얘는 다 늘어나고 elastic 밴드이기 때문에 신고 벗는 거 너무 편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우레탄 소재 때문에 지면에 닿았을 때부터 이렇게 느껴지는 그, 어, 느낌이 굉장히 좀 부들부들해요. 그래서 이 신발 신고 여행 가시는 것도 괜찮고 이제 데일리 룩에다가 그냥 요 신발 포인트를 싹 신어주셔도 저 블링 블링한 골드 포인트 때문에 사실 뭐 블랙도 괜찮은데 화이트 컬러가 아무래도 이제 여름 의상과는 좀 잘 어울리니까 먼저 좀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지금 모바일 앱으로 화이트 먼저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쵸?
지금 소진 씨는 네이비시는 거죠?
네이비, 네이비 이백사십, 저는 정 사이즈 신고 있고 옷이 반반이에요.
어.
한쪽은 휴양지 룩, 한쪽은 셔츠 룩. 그래서 휴양지 가실 때는 이렇게 슬리퍼 스타일로 신으시면 되시는 거고, 출근하신다 하실 때는 안정적으로 뒤에 elastic 밴드가 잡아주니까 어디 하나 발 빠지는 데가 없어요.
아.
완전 안전벨트만큼 잘 잡아주고, 더 좋은 거, 이 부분이 말캉말캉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살짝 빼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어디 하나 피부에 읍조이는 부분이 없어요. 접히다 보니까 한 번 더 편안하게, 그리고 녹슬지 않아서 사용하시면서 어, 늘 골드가 반짝반짝 거리는데 스타일이 두 가지로 연출이 됩니다.
음.
슬리퍼 스타일로 신으셨을 때 다리 라인도 굉장히 길어 보이고 사 점 오 센티미터의 굽, 뒤쪽도 말캉말캉말캉 부드럽게.
아, 좋아, 좋아. 네.
그리고 나는 셔츠에다가 입으려 하시면 요렇게 해서 뒤쪽에 끈 다 드리니까.
샌들 타입으로. 음.
그러니까 두 가지 스타일로 연출 가능하신데 가격이 삼만 구천육백 원대.
그리고 얘가 가벼우니까 왜 여행 가주, 가셔서 신발 이렇게 들고 다닐 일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행 뭐 바닷가라든지 아니면 리조트 휴양지 같은 데 가서 신발 이렇게 들고 다닐 때가 있어요. 이렇게. 왜 가방 안 챙겨.
어, 예쁘다.
너무 가벼우니까 안 든 것 같아요, 신발을. 이렇게 그냥 들고 다니셔도 얘가 완전 초경량이잖아요. 그리고 너무 이쁘죠. 블랙도 사실 이쁜데. 여러분 원래는 블랙을 기본으로 하시고 그다음에 화이트라든지 아니면 오렌지나 이런 좀 화사한 컬러를 추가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처럼 이렇게 원피스 룩에도 이 샌들은 너무너무 잘 어울리기 때문에 여행지에서 휴가지에서 일상에서 남아있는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내내 너무 잘 신으실 것 같아요. 저희 컬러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주문 받겠습니다. 지금 모바일 앱으로 주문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고요. 네이비, 오렌지, 그다음에 요게 실버, 그다음에 제일 잘 나가는 블랙, 화이트.
실버, 그리고 블랙과 화이트까지.